듀오가 강세예요.
음.
네, 최근에는 멜로망스, 그다음에 옥상달빛 있고 또 누가 있죠?
네. 뭐 제이레빗도 있었고요.
맞아요.
카니발.
노리플라이, 뭐 카니발, 뭐
네.
볼빨간 사춘기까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듀오의 매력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듀오의 듀오 해보니까 매력이 어떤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게 되게 범위가 넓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혼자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둘이 생각했을 때 나오는 시너지가 네,
네. 네.
그리고 그 각자 되게 그 듀오면은 두 사람이 가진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있어서.
다르죠. 완전 다르죠.
그래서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아, 그래요? 랄라스윗.
어, 저희도 비슷한데요. 의견을 수렴해야 될 때 밴드는 다 이제 네 명, 다섯 명 다 맞춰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저희 둘만 맞으면 되니까.
네. 그렇죠. 쉽지 않죠. 음.
편하기도 하면서 단점이기도 해요. 둘이 안 맞으면 일을,
안 맞으면 아예 틀어지지 않아요?
어, 맞아요.
일을 아예 못 해버리는 경우도 있고.
탈, 그 해체.
네.
<laughs>
아, 해체?
안 맞으면 해체.
어, 저희는 이제 오래 해오다 보니까 그런 적 있잖아요.
똑똑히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뭐 공연에서 setlist를 짜야 되는데 나는 이 노래를 제일 먼저 하고 싶다.
네. 네.
뭐 아니면 난 이 노래가 이때쯤 했으면 좋겠다.
음.
막 의견이 갈리다가 전에는 한 번은 어, 서로 그 노래를 빼버린 적이 있어요.
야, 너도 하지 마. 나도 안 할게.
<laughs> 정말 최악이죠.
둘 다 성격 장난 아니네.
근데 그때 이후로 좀 정신을 차리고 아, 양보할 땐 양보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요.
네. 아. 또 그리고 이제 마틴 스미스는 에스엔에스 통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팬들과 소통하고, 맞죠?
네, 맞아요.
랄라스윗은 본인들 방송
네, 맞아요.
네.
소통하는데 이점이 도움이 많이 됐나요?
저희가 라디오, 인터넷 라디오를 지금 이제 칠 년, 팔 년?
네.
칠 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 사연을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정말 성의가 지나칠 정도로 성의 있게 대답을 하는 편이에요.
네.
그러면은 그때 뭐, 뭐 언니 저 중학교 삼 학년인데요. 이렇게 시작했던 친구가 대학을 가고 대학에 합격했다고 공연에 찾아오고 그때 그 친구의 학창 시절의 고민은 저희와 함께 한 거예요.
대박, 감동이다. 감동이다.
그러면 이게 단순히 팬이랑 뮤지션을 떠나서 진짜 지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너무 좋아요.
그렇네요. 대박. 앞으로 뭐 하고 싶은 컨텐츠나 뭐 그런 거 있나요?
어, 당연하죠. 저 뷰티.
아, 뷰리.
아, 뷰티. 기초 단계 화장 이렇게 하는 것도, 그러니까 화장품이 아니라 그 스킨, 로션, 보습 로션, 슬리핑 팩 이렇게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해서.
아, <gasps> 저도 안 하는
그럼 나,
건성이어가지고.
걸.
나, 나중에 자기가 직접 화장하고 이런 걸.
아, 화장은 자신이 없는데 이제 그
네.
관리.
관리, 이게 관리.
아,
관리.
그 막.
랄라스윗은 뭐 다른 라디오 말고 뭐 다른 컨텐츠 생각하고 있는, 있는 거 있나요?
저희는 이제 인터넷 라디오 시작했을 때부터 쭉 염원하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을 하면 이제 음악 인생을 접어야 돼갖고 술 방송이요.
어, 뭐야?
아,
왜요? 음악하면서 술 괜찮잖아요.
어, 자제가 안 돼가지고.
거기서 라이브하고. 아.
아,
내가 비속어를 쓰고 있다던가 이런 것들을 제정신일 때는 이렇게, 이렇게 제어가 되는데
그쵸.
음.
술이 조금만 올라가도 둘이 이렇게 금방 이렇게 하이가 되거든요.
취하면 뭔가 폭발하는구나.
그리고
이상한 술버릇 같은 게 가끔 나오더라고요.
뭐가 문제가 있나요?
그럴 수도 있어요.